첫 번째로 얘기할 때 똑같은 남자를 만나면 돼.
음.
무관성, 사주에 남자가 없는 여자는 무재성, 사주에 여자가 없는 남자를 만나면 돼요.
네. 음.
고란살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면 같은 고란살을 가진 남자를 만나면 돼. 애완동물을 자식처럼 키우던 좌우지간 자식을 키우게 돼 있는데 주로 누구를 자식으로 많이 키우냐 하면 남편이에요.
음.
일단 인상이 굉장히 후덕해요.
음.
남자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요.
네네.
그리고 행동이 굉장히 여유로워요.
음.
편안해. 밖에서 나가면요, 대부분 이런 분들이 뭐라고 평가를 받느냐 하면 호인이다.
음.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서륜정사를 운영하고 있는 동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요즘 이혼 문제가 되게 붉잖아요.
그렇지. 두 쌍 중에 한 쌍이 이혼하는 세상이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결혼도 많이 하지만 헤어짐의 시대가 되게 커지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 중에서 오히려 이혼을 해야지 좀 잘 풀리는, 이혼을 해야 잘풀리는 여자 사주가 따로 존재할까 여쭤보려고 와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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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laughs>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음,
<laughs> 이혼을 해야 잘 사는 사주라는 게, 자, 이혼을 해도 끄떡없는 사주는 있을 거야, 아마.
음,
예.
아,
근데 하긴 상담하다 이런 대답을 아주 드물게 제가 가끔 해요.
네,
예를 들어서 노처녀로 너무 나이를 많이 먹었다든지, 아니면 이제 안 좋은 일, 이혼이라든가 이별수를 겪었어요.
음, 네,
언제 좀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할 때 저도 모르게 꼭 시집을 또 가야 되겠어?
음,
<laughs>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케이스가 가끔 있어요, 이게.
음,
남녀 공통적으로요, 배우자 운이 없는 사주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이게 그 중에 한 가지 정도가 있다고 해가지고, 아, 선생님은요, 보살님은요, 남편 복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어요.
음,
사실은 다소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본인이 극복하거나 노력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은 있겠지만, 이 정도를 가지고 뭐 결혼을 하네 못하네 이걸 얘기한다는 건 좀 문제가 좀 있죠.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두세 가지 이상이 겹쳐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두세 가지 이상이요.
예. 뭐 또 배우자 운이 없다라고 하는 종류가 두 가지, 세 가지, 뭐 심한 경우에 네 가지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
음, 네.
근데 꼭 시집을 가야 되겠어 또? 그 난리를 치고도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경우예요.
네. 음,
자, 우리가 보통 배우자 운이 없다라고 얘기할 때 여자분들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첫 번째, 남녀 공통으로요, 태어난 일간과 일지가 같은 오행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음,
대표적인 예가 갑인, 위에도 목이고 밑에도 목이고, 그 다음에 정사, 위에도 화고 밑에도 화예요.
음.
이게.
네네.
자, 궁합을 볼 때 저희들이 특히 배우자를 볼 때 있잖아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태어난 날짜예요.
음.
태어난 날짜를 저희들이 보통 부부궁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태어난 달은 뭐냐 하면 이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는 모습이에요.
음.
그런데 태어난 날짜는 뭐냐 하면요. 자, 내가 누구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될 아주 편안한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사람의 행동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사고방식을 갖다가 보는 게 태어난 날짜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부부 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많이 미치는 자리가 바로 태어난 날짜죠.
음.
남녀 공통적으로 이렇게 아래 위 오행이 같잖아요.
네.
그걸 저희들이 이제 간여지동이다 이런 말을 쓰는데, 자, 저는 뭐라고 설명하느냐 하면 배우자 자리, 남편 자리에 나를 깔고 앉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음. 음.
누구하고 결혼 생활을 해? 나하고. 결혼을 해도 나하고 안 해도 나하고. 그러니까 가정생활이 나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의 특징이요.
음. 네.
일단 인상이 굉장히 후덕해요.
음.
남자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요.
네네.
그리고 행동이 굉장히 여유로워요.
음.
편안해. 밖에서 나가면요, 대부분 이런 분들이 뭐라고 평가를 받느냐 하면 호인이다.
음.
그 사람 그 진국이야. 약간 이런 쪽이에요.
음. 네네.
인간성이 굉장히 좋은 분들로 평가를 받는 분들이 많은데, 자, 요 분이 딱 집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독불장군으로 변해요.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사람이 폭력적이라든가 이런 거는 아닌데, 아까 후덕하고 여유롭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줘야 돼요. 상대방 의사가 잘 뭐라 그러나 이게 반영이 잘 안 돼요.
음. 어.
그리고 대화를 하는 방식이 이런 분들이 보면요, 어느 정도 좀 대화가 잘 안 통한다는 느낌이 들면 있잖아요, 말문을 닫아버려요.
네. 음.
말해도 못 알아듣는다, 약간 이런 태도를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녀 공통적으로 이게 배우자 운이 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사주에 남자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음.
무관성사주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네.
자, 이런 분의 특징들이 뭐냐 하면요, 사람은 생존 본능이 있어가지고 이 나한테 없는 거에 대한 어떤 로망이나 집착이 좀 강해요.
음.
그래서 무관성인 여성분들이 보면요, 왜 남자 여자 알콩달콩 데이트 생활을 하고 남들은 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실은 아닌데 그 안정된 가정생활에 대한 로망은 또 굉장히 강한데, 자, 사주의 무관성 여성분들은요, 누군가가 나를 갖다가 챙겨준다든지 아니면 보호해 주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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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구속하고 간섭한다고 느껴버려요. 그리고 이걸 제일 싫어해.
어.
굉장히 좀 자유분방한 성격이 있거든요.
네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편안하고 안정적인 것에 대한 로망은 있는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저는 이제 그 배우자 관계를 얘기할 때 가장 슬픈 살이 고란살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자, 사주 안에 고란살이 들어있는 분들, 특히 여성분들이 보고 이 고라는 글자는 외롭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 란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방울새.
음. 음.
그래서 방울새가 혼자 슬피 울고 있다라는 뜻도 돼요, 이게.
음.
그래서 뭐 우리가 공방살, 이제 방을 혼자 쓴다고.
네네네.
그 다음에 뭐 신음살, 별별 흉악한 이름들이 다 붙어 있는데, 이 고란살을 갖다가 제가 왜 이제 슬픈 살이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이 고란살을 가지신 분들이요, 배우자들한테 굉장히 잘해요.
음. 네.
특히 여성분들이 고란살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희생적으로 남편을 갖다가 챙겨요.
어.
그러면서 밖에 나가도 그래. 사람이 굉장히 인정도 많고요.
네.
대인관계도 정말 좋아요. 사람을 잘 챙긴다는 거예요, 이게.
음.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하면요, 상대방이 오히려 나를 원망하고 비난하고요.
음.
그리고 헤어져요. 이런 케이스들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아까 그 간여지동을 얘기할 때요.
음.
내가 간여지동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할 때 나하고 부부싸움을 하잖아요.
음.
그럼 주위 사람들이 누구를 욕하냐 하면 나하고 싸운 상대방을 욕해요. 왜?
음.
밖에서는 인상이 어떻다 그래서 굉장히 좋다 그랬잖아요.
네.
저렇게 훌륭한 사람하고 살면서 어떻게 싸울 수가 있고 어떻게 헤어질 수가 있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
음. 맞죠.
이 고란살도 비슷해요.
네.
주변 사람들은요, 아, 어떻게 저렇게까지 희생적으로 남편을 갖다가 챙겨주는 여자를 갖다가 욕을 할 수가 있고 원망할 수가 있냐고, 저런 나쁜 인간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이렇게 돼요.
음. 음. 음.
자, 그런데 사실은요, 이분이 감정 기복이 좀 많아요. 고란살을 가지신 분들이.
음.
그래서 좀 이 다혈질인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좀 욱한다 그러죠.
네네.
그래서 사주에 고란살을 가지신 분들이, 남자 얘기긴 한데 제가 사주에 고란살이 있거든.
음.
<laughs> 이런 분들은요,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도 인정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음.
그래도 나만큼 잘 챙겨주는 남자 만날 수 있어? 약간 이런 생각을 저도 가지고 있나 봐.
음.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 그러면, 그래도 나는 뒤끝은 없잖아, 이렇게 얘기해요.
네. 음.
그래서 굉장히 희생적으로 상대방을 잘 챙겨주면서 나도 모르게 계속 상대방 마음에 뭐라 그래요? 상처를 주는 케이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 엄청난 자존심과 어떤 배타성 개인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음. 네.
굉장히 잘 챙겨주면서.
음. 음.
자, 또 하나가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지에 식신과 상관을 깔고 앉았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 여성분 입장에서 자녀복이에요.
음.
그래서 사주에 그 남편 자리에 자식을 깔고 앉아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요걸 득자 부별사주 이렇게 얘기해요.
네네.
자식을 놓으면 남편과 멀어진다, 이혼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자, 이 식상을 깔고 앉아 계시는 여성분들이요, 굉장히 모성애가 강해요.
네. 아.
그래서 보통 보면 많은 분들이 자식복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얘기해.
음. 음.
현대사회에서는요, 자식복을 안 본다. 왜? 안 생기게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안 생겨도 만드는 방법이 다 있다 보니까 굳이 자식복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분들이 이렇게 식상 자식을 남편 자리에 깔고 앉아 계시잖아요.
음. 네네.
이분은 어떤 형태로든지 자식을 키워요. 내 배로 낳았던, 다른 아이를 입양을 했던, 안 되면 밖에 나가서 아는 동생이나 친구를 자식 돌보듯이 돌보던, 애완동물을 자식처럼 키우던, 좌우지간 자식을 키우게 돼 있는데, 주로 누구를 자식으로 많이 키우냐 하면 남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자식 같은 남편을 데려다 놓고 엄마 노릇하고 산다고 얘기해요.
음.
자, 그러면 엄마의 특징.
아. 네.
첫째는 엄마는 양육을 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첫 번째로 이 양이라는 말은 젖먹여서 키운다는 거예요.
음.
챙겨주고 돌봐준다는 것인데, 육은 뭐냐 하면 훈육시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여성분이 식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역시 남편을 굉장히 잘 챙겨줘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뜯어고쳐요, 남편을.
음.
물론 식신을 깔고 있는 분은 좀 부드럽고 순리적이고 남편의 장점을 만나가 어떻게 보면 칭찬한다든지 해서 키워주고, 상관을 놓으신 분들은 뜯어고친다는 말을 써요.
음. 네. 음.
부족하고 잘못된 점을 끊임없이 지적해가지고 고친다고 얘기해요.
음. 네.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 이 식상을 깐 여성분을 만나면 이 남자는 반드시 level up이 된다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근데 그 과정이 되게
네. <laughs> 그죠.
<laughs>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피곤해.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식상은 관성을 극한다. 여성 입장에서 관성은 남편이거든요.
음. 네네.
남편을 극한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자꾸 갈구고 <laughs> 길을 자꾸 꺾어 놓는다는 얘기가 돼요.
음.
자, 요렇다 보니까 방금 말씀드린 뭐 대표적으로 몇 개만 얘기한 거예요. 대표적인 거.
네.
간녀, 지동, 고란살, 무관성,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지, 식상. 요것이 어쩌다 하나만 있다고 해가지고 뭐 혼자 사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하기도 어려워도, 이게 이제 두세 가지가 막 이거 말고도 백호살이니 괴강살이니 이런 것들 되게 많아요.
음. 음. 네. 음.
이런 것들이 한 다섯, 세네 가지가 섞여 있다.
네.
그러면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혼자 사는 게 좋다. 꼭 시집을 가야 되겠습니까?
음.
애둘러서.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까지 설명을 가만히 들어보면요.
네.
이렇게 남자 복이 없다라고 하는 여성의 사주를 종류별로 봤을 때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음.
사회성이 강해 보여요. 좀 가정적으로 보여요.
음.
사회성이 되게 강하죠.
음.
맞아요.
네.
사회성이 굉장히 강한 스타일의 여성분이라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는 말이 뭐가 있느냐 하면, 좀, 저거 여자로 태어났으면 천상 현모양처감이네 하는 굉장히 여성미가 강한 남자를 갖다가 데려다 놓고 내가 가장이 될 때 가정생활이 편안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이런 사주를 가진 여성분들은요, 그런 남자를 싫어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이 배우자 관계가 순탄치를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개운법을 얘기할 때예요. 첫 번째로 얘기할 때 똑같은 남자를 만나면 돼.
음.
무관성, 사주에 남자가 없는 여자는 무재성, 사주에 여자가 없는 남자를 만나면 돼요.
네. 음.
고란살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면 같은 고란살을 가진 남자를 만나면 돼.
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내가 괴강을 가지고 있다.
음.
그럼 똑같이 괴강살을 가진 남자를 만나면 돼요. 그러면 저희들이 이걸 해로동열, 백년해로 해가지고 같은 구덩이에 파묻힌다.
음.
너무 잘 맞다는 얘기예요. 근데 남들이 볼 때는 조금 부부 같지 않아 보이는 경우는 있어요.
음.
자, 그런데 이미 만났어. 어떤 남자를.
네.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 여성분들이.
음.
자, 그렇다면 저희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까 사회성이 강하다 그랬죠.
음.
반드시 맞벌이를 해야 된다.
음.
돈은 못 벌어도 좋으니까 나가서 일은 해야 된다.
음.
자, 나가면요, 사회생활 잘 되고요, 직장생활 잘 되고요, 사업 잘 하시는 분들 많아요. 여성분들, 이런 분들이.
음.
그게 잘 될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이거나 저거나 간에 밖에서 가지고 있는 본인의 그런 강기강상 기운을 갖다 다 쏟아버렸어요.
네. 음.
집에 들어와서 남편한테 쏟을 그 기운이 없어.
음.
그래서 우리가 보면 가정생활이 편안해진다라고 얘기해요. 첫 번째는 궁합을 꼭 보고 나하고 같은 요소를 가진 남자를 만나는 것.
네. 음.
두 번째, 그것이 힘들다면 반드시 나는 무엇을 해야 돼? 사회생활을 해야 돼요.
음.
거기에서 내 이것을 자주 쓰는 말이 있어요. 써먹으면 능력이라고.
네네.
이런 분들이 사회생활, 직장생활, 사업 잘한다 그랬잖아요.
음.
밖에 나가면 능력인 거예요.
음.
그리고 거기서 기운을 빼버렸으니까 안에 들어오면 별일이 없다는 거지.
네.
그래서 이런 개운법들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요즘 워낙에 이런 유튜브에서도 막 그런 컨텐츠도 많잖아요.
<laughs> 그렇지.
결혼 생활의 문제점 그런 것들이 사주에서 이런 궁합 같은 걸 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예. 예. 중요하기도 하고, 제가 좀 많이 쓰는 말이 있어요.
음,
조선시대 때는 뭐 다들 궁합이 좋아서 백년해로했고, 요새는 뭐 다들 궁합이 나빠서 뭐 두 쌍 중에 한 쌍이 이혼하냐고.
음,
아무리 좋은 궁합도요, 위기라는 것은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옛날에는 웬만하면 이걸 넘긴단 말이야.
음, 네.
근데 요즘은 이걸 못 넘기고 헤어지는 걸로 자꾸 결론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생기는 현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